안녕하세요, 비버짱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드디어 정말 몇백 년 만에 잠수교를 갑니다. 잠수교. 비버를 타고 추억의 장소, 네, 잠수교가 됐네요, 어느덧. 자, 짜잔, 동대문, 동대문을 보여드립니다. 저야 뭐 항상 일상인 곳이 이 동대문 요 앞이기 때문에 사실 뭐 감흥이 없지만 그래도 못 보실 분들에게는, 예, 뭐 해외에 계신 동포분들에게는 또 볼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예. 또 이렇게 잠수교에 또 가는 이유가 또 있어요. 제가 뭐 썸네일에 올렸을 것 같긴 한데, 썸네일로 이제 표현을 할 것 같긴 한데, 드디어 네, 아는 네, 친한 동생 라이더 분께서 드디어 또 박스를, 근데 제가 그 박스 현장에 못 가서 너무 미안한 거예요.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동생이 본다면 아, 미안하다고 다시 한번 네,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박스의 현장의 느낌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 가지고 아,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잠수교 가서 그 박스 까고 이제 달릴 준비가 된 그 바이크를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지금. 아, 왠지 제가 설레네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밤이기 때문에 칼라도 거의 시꺼먼 칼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주 시꺼먼 칼라인데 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시꺼매가지고 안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사실 직접 만나가지고 바이크를 좀 찍긴 찍어야 되는데 하여간 잘 안 보여서 잘 찍히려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아는 형님이 선물로 주신 그 충전도 되면서 네, 라이트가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손전등 같은 게 있어요. 캠핑용으로 나온 그런 손전등이 있는데 손전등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걸 비추면서 예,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잠수교. 야, 이거 잠수교 너무 오랜만에 걸어가는데? 요, 추, 좀 추워서 그런지 사실 잘 사람들도 없네. 잠수교는 여전히 네, 저를 반겨주네요. 오, 저 칼라 봐. 저기 봐, 저기. 와. 어, 자전거도 많이 있네요. 자전거는. 아, 이거 <laughs> 시꺼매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진짜. 더?
잘 어울리네. 오, 깜짝이야. 야, 진짜 완전 흑간지네.
가서 마시고 오든가.
어, 아니, 이 바이크를 저 중간으로 좀 옮기고 싶다.
별로
그럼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못 가.
못 가잖아.
아,
너무
아니야, 이 정도까지 안 돼. 이거를 들고 있어야 돼, 이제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네.
무슨 영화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와우, 이게 바로 그거야, 바로. 와우, 와우. 자, 야, 진짜. 어, 이게 가로등이야. 이게 가로등이야. <laughs> 야, 아니, 근데 진짜, 어, 야, 좋다.
저 따로
아, 바로 제가 그 영상에서 얘기했던 바로 그 녀석인데요.
하나 더 해.
한번 앉아봐. 주인이 앉아, 저 주인 아저씨는 안 나오니까 아저씨가 앉아봐.
할리?
어, 아니, 좀 앉아봐. 오, 다리가 한 방에.
아우,
아, 되게 편하게 앉는다.
저 잘 자요, 저.
어. 아니, 잘 어울려. <laughs> 지금 이 아저씨는 이제 할리 데이비슨 로드스터 아저씨인데요.
형, 그건 좀 아니잖아, 근데.
어. <laughs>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아니, 발착지성이 지금 양발이 뭐 완전 썩 다 됐는데?
근데 머리에 두건 쓰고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그거는 좀 안 어울린다. <laughs>
그랬어.
아니, 근데 까먹으면 이게 하기가 힘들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타는, 그래서 이렇게 타는
아, 그래서 그렇게 타는 거예요.
어, 그렇지.
거야.
이렇게 넘어갈라.
아,
보통 다 그렇게 타는 거야. 근데 지금은, 어, 아저씨 다리가 기네? 생각보다?
부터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어, 어,
길어.
저 그래서 부츠도 빨리 사야 돼. 저 밑에 저거 다는 거.
어, 어, 진짜 이거 흙 뿌리까 매력있다.
이거, 이거 끼는 거.
진짜. 음.
저거 팔던데 거기서?
저 한번 앉아볼 테니까, 저희 라이더님 한번 앉아봐도 될까요? 한번 앉아볼게요. 자, 요거, 요렇게 붙여주세요. 좀 이렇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이런, 이런 거 잘해요.
예, 좀, 좀 나올 수 있게. 아우, 이게, 아니, 이렇게 세팅하면은, 어우, 진짜다. 진짜 좋다. 그래도 무게는 있으니까, 묵직하니까. 오, 좋다, 좋다.
다리가 짧긴
시트고 딱 좋다. 이게 커스텀까지 한 건가요? 아, 커스텀에서 한번 딱 꽂아볼까요? 길들이기 다 안 끝나셨나요?
키도 언제 갖고 계셨?
<laughs> 어, 어, 뒤로도, 뒤로도, 뒤로 후진도 돼.
제가 드렸어.
후진도 돼. 와.
부츠를 신으면 그게 가능합니다.
저보고 지금 Africatwin 사란 얘기죠, 지금. 딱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옛날, 옛날 추억이 생각이 나네. 아, 이게. 아, 요게 바로,
아, 타 맞지?
요게 바로, 어, 그러네. 어, 안녕하세요.
자, 이게 D, 드라이브, 드라이브 모드. 아, 정말 이 Africatwin, 아, 이 지인 바이크를 잠깐 여기서 한번 타보고 있는데요. 아, 좋다. 좋아. 어, 어, 맞아. 바로 요 느낌이에요. 어, 이게 약간 살짝 살짝 낭창낭창하다. 어, 야, 지금 이게 지금 키로수가 몇 킬로야? 키로, 뭐 몇 킬로 나온 거지? 어, 거의 삼백육십, 육십 킬로미터 정도 탄 바이크고요. 어, 아, 시트를 이렇게 조정하니까, 아, 아, 근데 진짜 제 사이즈에는 정말 이렇게 시트 세팅하면 딱 좋겠는데요? 어, 그러네. 음, 아, 또 새롭다. 요 디스티, 아프리카 트윈은 또 이 디스티의 맛이죠. 어, 쉴드를 안 닫았으니까 이거 좀 잡음이 많이 들어왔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자, 어, 좋아요, 좋아. 어우, 발이 너무 편해. 자, 이게 N단으로, 이게 N단으로 걸고 브레이크, 저기 시, 시동 끄는 건가요?
N단으로 걸고 저기 스탑.
N단으로.
얘를, 얘로 끄는 거죠?
아, 역시 잘.
딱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역시.
스탠드 내리시면
아,
어, 근데 발이 착지가 너무 편하니까 이게 확실히 더 안정적이고 되게 좋다. 그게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내리는 거죠. 이렇게 딱.
아, 이 자세가 나오는데?
어, 아니, 여기다 이렇게 붙여야 되겠어.
자, 자, 자.
<laughs> 밤에 촬영할 때 괜찮지?
그것도 괜찮겠는데.
어, 잘 보인다. 그지?
양평 들어갈 때 이거 여기도 붙여하고 와도 되겠어?
아, 아, 우리 버기거북이님 지금 다시 한번 진짜 축하드립니다. 네, 아, 흑아프리카, 흑프리카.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나가, 나가,
와, 와.
나가.
<laughs> 방송용 박수. <laughs> 야, 잘 샀다. 아, 간지 있게 잘 샀다, 진짜. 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아, 네, 한번 같이 라이딩하는 영상도 함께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우, 너무 시꺼멓다. 시꺼매서 안 보여. 진짜로.